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루츠타이니델프가 스와릿꼬 자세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타이니델프는 허벅지 분할이 되어 있지 않아요. 이렇게 허벅지 분할이 되어 있지 않지만 다리를 이렇게 옆으로 돌리면 새로운 일자 홈이 보입니다. 요거를 이용해서 앉혀주시고요. 그대로 구부려줍니다. 근데 이렇게만 앉히면 이제 타이니델프 머리가 무거워가지고 앉지를 못해요. 그래서 상체 분할을 이용하여 무게를 앞으로 쏠리게 한 다음에 이렇게 앉혀주시면 됩니다. 이제 제가 이 영상 올린 이유는요. 타이니델프가 이제 다른 아이들과 다르게 허벅지 분할이 돼 있지 않기 때문에 스와릿꼬 자세 하는 방법을 모르시는 분이 계실 것 같아서 영상을 올리는 거고요. 타이니델프 구매하시는 분이 이 영상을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상으로 마치도록 할게요.